해주고 싶은데요. 메이커 분과 운천초등학교 별숲 팀입니다. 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별숲팀의 별 조은별입니다.
별숲팀의 숲 차립입니다.
저희가 소개할 제품은 동물과 사람을 위해 마스크를 세단하는 기계 마스클린입니다.
마스클린은 마스크를 세단하고 작은 소품들을 소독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.
마스클린을 만들게 된 계기는 요즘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의료 폐기물이 많이 늘고 있는데요. 그중 7.6%에 도달하는 것이 장갑이나 마스크 등 개인 위생용품이었습니다. 이렇게 우리에게는 꼭 필요한 마스크가 다른 동물에게는 생명을 위협하는 물건이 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이 야생 조류의 발이나 목에 마스크 줄이 묶여 고통스러워하거나 목숨을 잃는 사례도 뉴스에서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 만들게 되었습니다.
마스클린은 이 부분에 마스크를 넣어 이 속에서 마스크가 세단되어 밑으로 마스크가 잘라져 나옵니다. 이 작은 공간에 작은 소지품을 넣으면 작은 소지품들이 UV 램프로 살균 소독됩니다. 저희가 살균을 위해 UV 램프를 사용하게 된 이유는 UV 램프는 에너지가 절약되고 유지관리가 편하며 유해물질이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. 또 병균 제거 능력이 뛰어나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희 제품의 특징은 첫째, 안전한 설계. 뚜껑이 닫히면 UV 램프는 저절로 꺼집니다. 둘째, 99.99% 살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
이런 특징을 가진 마스클린으로 첫째, 마스크를 잘게 세단하여 야생동물의 안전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. 둘째, 코로나 감염률이 저하될 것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학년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?
네.
4학년이에요.
네, 4학년입니다. 네, 알겠습니다. 4학년 여학생 두 명의 여학생이 네, 질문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해주시죠.
네, 두 분 지금도 떨리시죠, 그죠? 예. 이런 또 큰 사람들이 많은 데서 와서 발표한다는 것도 하나 굉장히 좀 우리 두 분한테는 좀 중요한 경험이 될 것 같은데 충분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앞에 얘기한 것처럼 예, 즐길 수 있으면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이디어가 굉장히 짜임새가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가 마스크가 환경에도 뭐 말씀하신 것처럼 좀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도 있는데 이걸 버릴 때 저희가 소독을 해서 이렇게 세단을 해서 버린다라는 게 굉장히 좀 짜임새 있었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. 네, 이 정도 중간 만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네. 네, 단장님.
혹시 이 아이디어를 누가 내셨나요?
그 마스크 세단기라는 아이디어는 아림이가 냈고요. 그 작은 소지품들을 소독한다는 건 제 의견을 내서 합쳐서 만들게 되었습니다.
그러면 이 세단기가 기본적으로 마스크를 세단을 하고 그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작은 소지품도 넣어서 이렇게 살균도 하고 필요하면 마스크도 살균해서 세단시키고 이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.
네.
네.
어, 대단히 <laughs> 잘 만드셨네요. 이거 만들 때 힘들지는 않았어요?
많이 <laughs> 힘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<laughs>
네, 알겠습니다.
네, 힘들지 않게 만들어냈다. 이 정도 뭐 힘들지 않다. 네, 더 큰 것도 만들 수 있다라는 네, 그런 자신감 피력이었고요. 또 혹시 궁금하신 사항이?
아,
네, 연구원님.
제가 궁금한 사항이라기보다는 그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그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그 마스크로 인한 뭐 그 동물들한테 끼치는 피해 때문에 그 캠페인이 있었던 게 있었어요. 그러니까 마스크를 뭐 이렇게까지는 하는 건 아니고 마스크를 버릴 때는 꼭 이 마스크 줄을 끊어서 버리라고, 그러면 이제 동물들한테 감기거나 이런 그 피해 사례는 없어질 테니까라고 해서 그런 캠페인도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 제품 아주 잘 만들었는데 그런 캠페인 이런 제품만 만들 게 아니라 이 제품을 만들게 된 이유를 캠페인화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많이 알려주면은 더 효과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있어서 사람들한테 알리는 방법들도 같이 고민해서 아이디어를 냈으면 더 많이 사람들이 호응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. 네. 앞으로도 뭐 아이디어 낼 때 사람들한테 알릴 방법들 많이 더 생각을 해주면은 더 그 아이디어가 더 좋은 아이디어로 빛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연구원님 감사합니다.
오늘 여기 와서 초등학생들이 이렇게 <laughs> 잘할 거라고 좀 상상 못했는데 오늘 정말 깜짝 놀랐고요. 저는 발표하시면서 처음에 마스크를 넣고 수동 핸들 장치를 이용해서 마스크를 재단하고 또 UV 살균을 하고 마지막에 분리형, 통은 분리형이 돼서 세척할 수 있게 했다. 이 생각의 과정이 너무 잘 꾸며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칭찬을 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하시면서 어려웠던 점은 없었는지 혹시 그게 좀 궁금합니다.
싸웠던 거 있으면 얘기해도 돼요.
의견 충돌 같은 건 없으셨는지.
싸운 거 있었어?
예, 죄송합니다.
그 정도는, 예.
<laughs> 예, 수고하셨습니다.
네. 네, 그 정도 의견 충돌은 없었다. 네. 그때 그게 우리가 싸운 거였니? 이렇게 물어보잖아요. 네, 아니었다고. 네. 네, 장학사님.
네, 우리 공공기관에 꼭 있는 설치해야 되는 게 있어요. 종이 파쇄기, 공문서 파쇄기예요. 네, 그래서 공문서를 저희가 재활용할 것과 종이를, 그 다음에 정보 등이 담긴 것은 반드시 파쇄를 하는데 그거하고 원리가 같아요. 그래서 그런 파쇄기가 이제 의무 설치화된 것처럼 우리 환경을 생각하는 그런 입장에서 이제 앞으로 뭐 꼭 마스크뿐 아니라 이렇게 파쇄해서 우리가 지금 이제 우리의 전 지구적으로 지금 뭐 환경이나 기후 변화가 문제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정말 일상생활에서 환경을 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 이건 역시 그렇다면 혹시 특허가 되어 있지 않다면 기존에 그러면 우리 발표하신 분들 특허 내셔도 될 것 같고요. 네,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네, 심사위원분들 말씀, 네, 우리 연구원님.
감사합니다.
마지막으로 여기 마스크 보면 이게 철 부분 있잖아요. 여기 그것도 어떻게 잘 파쇄가 되나요?
네,
아, 진짜요? 아, 예. 정말 잘 만드셨네요.
<laughs> 아, 예.
<laughs> 감사합니다.
그 코의 철 부분이 텅스텐이어도 다 파쇄가 된답니다. 네. <laughs> 자, 더 혹시 첨언해 주시고 싶은 심사위원분들 안 계시면 역시 5분 정도 남아 있는데 뭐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해주셔도 돼요. 네. 아, 없습니까? 네, 없으면 춤이라도 한번. 농담입니다. 자, 잘 해주셨고요. 참 자랑스럽습니다. 지금까지 12개 팀, 뭐 마지막 팀까지 다 마무리가 됐는데요. 박수를 한 번 더 보내주시죠. 운천초등학교. 네. 차렷 경례. 네. 수고하셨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인형.
별숲팀의 네, 마스크 파쇄기까지 함께 했습니다. 네.